아기 고르고 싶어요.
악기 고르고 싶대요.
근데 우리 야, 그건 누가 오네?
그럼 아기 하세요. 아기. 어른? 어른 다른 사람. 예, 안녕하세요.
다른 사람.
모두 다 모여.
저만 보여요. 저만.
모두 다 모여.
제가 보여요. 이거 왜 두 개인데 왜 안 되지?
너 어딨어?
더 보여. 엄마 이거 어떻게 해?
그냥 와.
이거 어떻게 하는지 모르겠다.
안 해도 된다고. 뭐야, 야, 거기 가만히 있어, 선준.
메롱.
안녕, 안녕, 안녕.
형, 선이야, 이쪽에 다 모여.
이거 위에 프렌드라고 적힌 사람들이 한 명, 로보트는 선윤이, 그리고 노란색 머리 안경은 선우 형이에요.
지금 봤어.
그리고 얘는 선준이에요.
호돌이 샤샤? 호돌이 샤샤?
헛돌이 샤샷 얼른 가장!
야,
소풍 가게 출발한다. 도망가. <laughs>
두두리 샤샤 똑같은 거 나온다.
들어간다 들어간다 뿡뿡뿡뿡뿡.
두두리. 방구 뻥덩뻥 나무도 방구 뿡뿡뿡 차도 방구 뿡. 그런데 할줄 안 맞췄는데.
안녕하세요. 가용 가용 가용. 음식을 찾아요.
배고파.
음식 음식.
나 200원 있어.
음식 찾으세요. 음식.
음식 맛있는 사과.
음식 찾으세요. 돈이다. 왜 사람들이 돈을 숨겨놓은 걸까? 마트에서 뭐 사 먹으라고 사는 것 같다. 와, 신난다. 그런데 또 찾아야 되는 것 같다. 어? 여기 콜라 없네.
돈이 없는데.
나 돈 있어.
나 돈 300.
어, 그래.
쿠키다, 쿠키.
냠냠.
언제 다 채울까?
냠, 냠냠.
나 이렇게 작아?
너 원래 작아?
나 원래 어른. 누가 나 보호해줬어.
치료겠지.
보경. 또 나 치료해줬어, 보경.
뭐래니? 뭔 보경이야, 치료경이겠지.
보경이 뭘까요?
안 쬐다 빠.
또 치료.
맛있는 게 없어. 형,
나 이제 맛있는 거 안 찾아주대.
나 쿠키랑 사과만 얻었어.
이 사람이 다 치워줘, 여기 있는 사람.
그래?
콜라다.
근데 난 치료 안 해줬어.
형 화장실에 콜라 있어.
알아. 근데 형은 지금 다른 거 찾고 있어.
나 먹을 거 챙겨야지.
형은 먹을 거 챙기려는데 먹을 게 하나도 없어. 콜라 두 개, 아니 콜라 한 개, 사과 한 개, 쿠키 한 개야.
나 사과 한 개 더 모았는데.
어디서?
저기 밑에 아래.
아래? 그쪽. 가자.
핑크색 방에는 아무것도 없어?
아니?
있어, 쿠키 있어. 거기밖에 없냐?
응. 쿠키밖에 없을 수도 있지.
과자도 있는데.
사과, 돈. 형아 돈 30원, 응 40원이다.
어디서 했어?
어? 몰라. 사과 있는 곳에.
나도 40원이야.
나 넘어졌어. 나 넘어.
사과 안 먹을 거야.
냠냠냠냠.
아껴 먹을 거야. 그런데 고양이 뭐야?
한 사람이 나 치료해줬어.
나빠. 나는 치료 안 해줘.
밑에 있었으니까. 근데 초록색 방을 안 살펴봤는데 초록색밖에 아무것도 없어.
안돼.
맞지, 형아?
조용히.
나만 갈래.
안돼, 같이 가.
나만 갈래.
여러분 안녕하세요, 시청자들. 그리고 누군지 모르겠던 사람들.
두둥.
안녕하세요, 모두들.
나 문 열어줘야지.
안녕하세요, 모두들. Hi hi hi.
나만 보일 거야. 형아 안녕. 우야, 친구야. 너 보이게 해줄게.
나도 보이게 해줘.
그럼 일로 따라와. 난 거기 안 앉을래.
어디?
난 여기 기다릴래, 피자.
아, 같이 가.
삐따 삐따. 엉덩이 뿌잉 뿌잉 엉덩이 뿌잉 뿌잉.
나 삐따. 안경이 깡.
피자 왔다 피자.
나 보고 있지.
응, 너 보고 있어.
나도 같이 가.
선윤아 어딨냐?
여기 안 죽지.
내가 문 열어줬지. 웽.
쿠키 두 개. 형아 왜 쿠키 두 개야?
쿠키 한 개야. 사과가 두 개야.
응, 너 왜 쿠키 두 개야?
쿠키 두 개. 맞아, 쿠키 두 개. 아, 맞다. 나 쿠키 원래 두 개야. <gasps>
야, 피자 엄청 커.
작은 피자.
야, 피자 엄청 커.
몇 번째 건데?
첫 번째 거.
작은 거잖아.
근데 다 달라. 오, 너도 크다.
커! 나 엄청 커.
콜라 한 개.
나도 커.
두 개, 한 개, 두 개.
가자. 나 피자 먹으러. 야, 야, 야.
난 갈래. 응아, 이번엔 무슨 방에 잘까?
나 이거 시작하고 싶은데.
오, 꺼졌다. 우르르.
전전이다. 야, 무서워.
나 여기 있을래.
근데 여기 TV가 켜져 있다.
나 여기 있을래.
아, 근데 얘들아, 그때 여기 방송하는 거 나 봤어.
네, 나도 갈래.
근데 시간 좀 먹겠지? 먹겠지 모르겠어.
지금 13초인데. 12, 11, 10, 9, 7, 6, 5, 4, 3, 1, 1.
나도 같이 한 장.
한 명, 두 명 지금 뛰어나오고 있어.
아, 같이 한 장. 우유. 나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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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똥개 나오나? 오, 이상한 애 나왔어. 총 들고 있어.
몰라, 이상해.
무서운 사람.
몰라.
로고고 김선우.
뭐래.
몰라.
로블록스 세상을 부셔버리는 사람들. 이 사람들은 로블록스를 없애버릴 것입니다.
오, 변태 사람도 있다.
깨깨깨깨. 대박센 보시오. 바로 그 사람은 에이호, 나는 허리가 너무 늙었네.
나 빨리 죽을 것 같은데.
할아버지다. 할아버지를 죽여버려야 이 세상을 다시
형아, 얼음 많이, 많이 있는 데로 가자.
살릴 수 있다.
가자, 죽이자.
아, 나 빨리 갈래. 무서워.
나도 빨리 갈래, 무서워.
나 어디야, 나.
야, 자자.
나 드론 조종하고 있으니까 무서워.
나 파랑색인데?
파란색 방?
나 파란색 방이야.
나는 무슨 방인지 알아?
선준이 파란색 방.
나 초록색 방이야.
여기 잘 수 있어, 선윤이.
나 초록색 방, 파란.
아, 거기 핑크색 방이야. 저기, 저기. 거기 가자, 저기.
점점 어두, 뭐야? 점점 어두워진다. 잔다.
단방. 이제 깨서 누구 죽일까?
야, 야, 도망가. 야, 도망가야 돼. 도망가. 야, 이 녀석들아 도와줘. 도망가. 아, 아파. 야, 아저씨.
아, 한 명만 걸리네.
아, 잠깐만, 형아 꼈어. 야, 잠깐만. 야, 나 꼈다고.
천우 형아, 치우지 마.
나 꼈어. 야, 나 침대 꼈는데?
어,
야!
다시.
침대 꼈어. 계속 끼고 있어.
쿠키 하나 더.
야, 내가 살려줄까? 자자.
난 여기 창문 막을게.
넌 거기 잘 껴.
나 더 꼈는데?
잘 껴.
어떻게 그러는데.
거기 잘 껴.
살려줘.
자기가 나와야지.
꼼꼼히 하자, 홍준아, 꼼꼼히.
야, 꼼꼼이는 무슨, 야, 꼼꼼이 날 살려줘. <laughs>
꼼꼼히 해가지고 쟤도 막자.
야, 나 그런데 진짜 꼈어. 아예 안 보여.
아야.
나 여기서 살아야 돼?
혼자 막대기 좋아해. 한 개만 하면 돼.
어, 또 해, 또 해, 또 해, 또 해.
안녕.
내가 꺼내줄까?
나 여기서 살아야 돼?
응, 그래. 나도 꼈네.
<laughs> 웃겨. 야, 너무 왜 그냥. 나 여기 침대 밑으로 왔어.
다 웃겨. 살려줘.
살려줄 수가 없어.
왜?
왜냐면 절대로 못 나가는 거야.
왼쪽으로 갈 수가 없어?
넌 죽었다가 다시 나온대.
안 돼. 그러면 안 돼. 그럼 다시 점프.
그럼 여기 계속 끼자.
좀 있으면 다시 순간 이동돼. 어디로? 바로.
손이 빨리 막아, 빨리.
친구들도 막아야 돼.
천준이 형아도 없어도 빨리 죽을 때까지 막아.
그래야 우리들을 탈출한단 말이야. 야, 점프하면서 얘가 도르면 옆으로 갈 수도 있어.
선윤아, 거기 막, 거기.
선준이 올라가게 형아 도와줄게. 형아가 머리로 너를 치고 있을게.
난 점프야.
그럼 절대로 안 될 거야. 그럼
어,
얘들아, 우리 방 잘하자, 얘들아.
야, 잠깐만. 야.
얘들 친구들.
나 굶어 죽을 것 같아.
순간이동 안 돼?
빨리 빨리 빨리.
오케이, 된다. 아, 나 순간이동 안 돼. 나 갇혔어.
왜 계속 뭐가 계속 눌러지는 거야?
선준 잠깐만. 우리 밖에 있는데? 선준 발이 밖에 있어.
뭐지?
형아 머리도. 아, 살려줘. 뭐해. 절대로 못 나가. 죽지 마.
안 죽어.
형아, 그냥 집 밖으로 나가고 싶다. 얘들아, 나 살려줘.
앞으로 쭉 가면 집 밖으로 나가지나? 손님 막았어, 우리 집?
선준 봐봐라. 우리 집 나와 있어. 우리가 집 나와 있어. 아래. 누가 좀 우리 꼈는데 살려주세요.
방구 끼면, 나 방구 낄래. 푸, 푸.
그래?
형아 냄새 부약하지.
와.
뿡, 뿡, 뿡,
아, 뭐야, 잠깐만. 형은 나갔는데 꼈어.
뭐?
이렇게 나가려는데 이렇게 나가려고 꼈어.
뿡뿡. 형아 나 방구 끼고 있어.
형, 나 여기에서 지금 기다리고 있어.
어, 순간이동 됐다.
순간이동 나이스.
나이스. 샷.
그런데
나 이미 여기 있었는데? 지금도 여기 있네.
아, 창문 꼼꼼히 안 막았어.
아, 이게 또 뭐야? 피자야 또? 남은 거.
내가 먹을래.
난 남은 거 안 먹어.
나 먹을래.
나 먹을래. 나 꼈어 또.
난 과자 아껴 먹어.
또 꼈어?
뺐어. 친구가 다 빼줬어. 아, 선보성 세상 피자 로블록스 게임에서 저한테 피자 오게 하는데 전 하나님의 천번 믿습니다. 하나님 선보성 제발.
그럼 눌러야지 계속.
나한테 온다, 나한테 온다, 나한테 온다.
안 돼.
냠냠, 쩝쩝, 오케이.
야, 기도할 사람만 오는 거 아니야?
그래, 가장.
형아 피자 볼게요.
몰라.
난 피자 안 먹어.
나 좀 커. 뭐야, 어두워. 이제야 공포다.
자자.
도망가.
빨리 가자.
도망가. 선주는 같이 가. 형아.
파랑방. 선이야 너도 파랑방.
밥 먹자마자 자지.
잔다.
여긴 꼼꼼히 막았지만 저기 꼼꼼히 안 막았어.
형아 죽어 또 안 돼.
형아 죽으면 끝이야. 죽으면 승일. 나 아니 나지.
아, 나 살려줘.
나 친구 여기 왜 안 와? 오케이 왔다.
얘들아, 그런데 우리 찍고 있는 걸 모르고 있었어.
왔네. 아 진짜 찍고 있네.
야! 어쨌든 놀고 있잖아. 놀면서 하고 있잖아.
방구 뿡뿡 방구 뿡뿡뿡 방구 뿡뿡 방구 뿡뿡 방구 뿡뿡
넌 아껴. 뭐야?
야, 이제 자자. 형아 죽을 것 같아.
아, 또 왔어. 아, 아저씨들 왜 계속 와?
나도 또 유인할 거야.
선생님한테 유인해버리기, 유인해버리기, 유인해버리기 작전? 응, 작은 나한테만 오는 작전?
나 안 때리는데.
아, 얘들도 때려요, 때려요, 얘들도 때려, 얘들도 때려, 때리라고, 왜 나만 때리냐고, 아, 도망가, 왜 나만 때려?
<laughs> 대박.
나는 그냥 얌전하게 자고 있었어.
나도.
왜 나만 때려? 나 너무 슬퍼.
지금 몇 시야? 그 정도는 괜찮지 않아?
아니야.
방구처럼 튀잖아.
하고 과자 먹어.
싫어. 아, 과자 아끼고 와. 과자 지금 29.
파랑방.
과자.
파란 방향. 파랑 방향만 나왔대.
도망가. 누가 유리를 깨트려 버렸어.
방구 뿡뿡.
아, 무서워.
내 방구 뿡뿡으로 다 지켜낼 거야. 뿡, 아, 똥 마려워. 빡.
아니요.
우리 이제 핑크색 방에 자자.
아니요. 야, 너 거기 가만히 있어. 야, 그리고 못 자, 이제. 야, 너 왜 이리 점프 느리게 되냐? 슝.
도르라 플루스니까.
뭐야? 너 하느님이야? 응.
어, 아기가 갔어.
뭐지? <laughs> 아기?
또 유리창에 누가 방구 껴서 죽은 건가? 아니겠지? 혹시 누가 유리 할아버지가 깬 건가?
할아버지가 방망이로 깨버렸던 거야.
아 그래, 누가 방망이 들어서 유리 깨고 누가 여기 들어갔나? 무서워. 똥쌀 아니 실쌀 것 같아.
조용히 해.
무서워.
조용히 해. 얘가 이쪽으로 올 거야. 얼른 가자. 나 여기 나 여기.
우리가 아는 게
난 너무 안전해.
이게 너무 은근히 방구 낄 거야.
디에고 나 찍어줘.
뭐 선율이가 들어와야지. 선율 빨리 들어와.
안녕.
어.
아니면 100분이 남았어.
끌게.
다음 시간에 계속.
껐어. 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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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껐어.
다음 시간에 계속 처음부터.
다음.